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신랑이 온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라. 그러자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저마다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나누어 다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상인들에게 가서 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지만 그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막 떨리네요. <laughs> 떨리니까 잠깐 우스갯소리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 어느 성당의 신부님이 강론을 굉장히 길게 하는 신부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막 듣다 보니까 맨날 이제 졸리기도 하고 하니까 고개를 꼬박꼬박 하니까 신부님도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신자들을 상대로 공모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신부님 강론을 딱 얼굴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들을 수 있는지 방법을 공모를 했습니다. 그 공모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신부님 머리 위에 뒤쪽 벽에 시계를 달아놓는 겁니다. 그러면 신자들이 언제 끝나나 하고 시계를 <laughs> 쳐다보면 계속 신부님을 바라본다고, 예, 그런 아이디어가 별로 안 웃으신가 봅니다. 예. 예. 오늘은 쉰여섯 번째 맞이하는 평신도 주일입니다. 부족한 제가 이 자리에서 강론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아울러 신부님과 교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기회를 갖게 됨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평신도는 하느님 백성 가운데 성직자를 제외한 모든 신자를 가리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는 평신도의 역할을 크게 부각하면서 평신도를 통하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하면서 특히 교회 내 평신도의 역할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는 이러한 공의의 정신에 따라 평신도에게 주어진 사도직의 사명을 거듭 깨닫게 하기 위해 천구백육십팔 년 한국 천주교 평신도 사도직 협의회 결성을 승인하고 해마다 대림 일주일을 평신도 사도직의 날로 지내기로 하였습니다. 그 뒤 천구백칠십 년부터는 연중 마지막 주일의 전 주일을 평신도 주일로 지내오다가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연중 마지막 전 주일을 세계 가난한 이의 날로 정하면서 이천십칠 년부터 한 주 앞당겨 지내고 있습니다. 아주 어렵네요. 예. <clears throat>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는 제이의 성령 강림이라고 할 만큼 교회에 혁신적인 변화를 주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십일일부터 천구백육십오 년 구월 십사일까지 사 회기에 걸쳐 개최되었습니다. 저는 당시에 태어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 이전의 미사를 경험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의 미사는 신부님 혼자 드렸다고 합니다. 신자들이 이렇게 앉아있긴 했지만 신부님도 신자들과 마찬가지로 십자가를 바라보고 신자들 등을 지고 미사를 드리고 말도 우리말이 아니고 라틴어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뭘 했을까요? 신부님이 미사 드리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미사를 본다는 말이 생겼습니다. 우리 미사 보러 간다 그러죠. 신부님이 하는 미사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신자들은 뒤에서 미사만 보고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신부님이 미사를 잘 하시도록 뒤에서 가장 무공 중에 강하다는 오묘하고 신비한 묵주신공을 바치면서 신부님 미사 잘 드려라, 잘 드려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그러나 지금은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에 신자들이 미사 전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평신도의 역할을 강조하면서 미사는 보는 것이 아니라 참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전례헌장 칠 항에 따르면 전례란, 특히 미사 전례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제직을 수행하는 것이다. 전례 안에서 인간의 성화가 감각적인 표징들을 통하여 드러나고 각기 그 고유한 방법으로 실현되며 그리스도의 신비체, 곧 머리와 지체들이 완전한 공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전례는 가톨릭 교회의 보편성을 드러내는 것으로 사제와 참석하는 신자들이 함께 거행해야 하며 성품을 받은 자와 받지 않은 자들이 각기 다른 모습으로 관여하여 거행하는 것입니다. 즉, 미사에서 신부님은 신부님의 역할이 있고 평신도는 평신도의 역할이 있다는 뜻입니다. 해설, 독서, 봉헌, 복사, 성가 등 평신도들이 미사 전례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교회는 더욱 하느님께 가까이 가고 세상의 구원에 한 걸음 더 내딛게 된 것입니다. 재미없죠? <laughs> 어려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자, 이 골자는 뭐냐면 평신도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평신도들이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제 역할을 하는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잠깐 한자 공부 좀 하겠습니다. 아, 예, 피피티 준비가 좀 그렇군요. <laughs> 아까 미사 전에 좀 맞춰놨었는데 좀 잘 안 맞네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자, 보이십니까? 예. 등용문, 오를등, 용용, 문문. 많이 들어보셨죠? 등용문. 예. 아, 못 들어봤어요. 예. <laughs> 예. 등용문이라는 고사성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용문이라고 하는 곳은 중국 황하 상류에 가면 용문이라고 하는 협곡이 있다고 합니다. 뭐 저는 중국말을 못합니다만은 가신 분들은 아시는 룽먼석굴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못 들어보셨어요? 네. 그 용문이라는 곳에는 이 황하 상류인데 물살이 너무 세서 물고기들이 거슬러 올라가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물고기, 특히 잉어가 이 용문을 통과하면 용이 된다고 해서 등용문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말은 우리가 시험에 뭐 통과하거나 관직에 나아갈 때 등용문, 이제 용문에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우리 하느님 백성들에게 용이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우리가 어, 하느님 나라, 곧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용이 되는 것이 아닐까, 우리도 용문에 오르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렇다면 세례를 받으신 여러분들은 이미 용문을 통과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례를 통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하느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용문 통과하신 것. 하지만 우리가 세례만 받았다고 천국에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버지께 미움받는 자식은 상속재산을 받기 힘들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복음 말씀에 나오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한 손에는 등을 들고 한 손에는 기름을 들고 깨어 기도하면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희망을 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 여러분, 이러한 희망과 믿음을 실현하기 위해 이 자리에서 세 가지의 다짐을 했으면 합니다. 첫째, 하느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일상에서 하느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지 않는다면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니고 취미생활일 것입니다. 그래서 바쁘면 뭐 오늘은 성당 한번 거르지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의 가르침에 따라 그분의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네, 경천애인. 이거 어느 집에 가보면 액자에 멋진 붓글씨로 써 있는 거 많이 보셨죠? 어, 혹시 집에 있으신 분? 아, 있으십니까? 예. 이 말씀이 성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 마태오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 얼마 전 복음 말씀이었는데요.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여쭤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그것이 한자로 쓰면 경천입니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이것이 애인입니다. 경천애인, 우리가 식당 가도 걸려있고 집에 가도 걸려있고 한 이 말씀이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장 큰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알지 못하는 비신자들도 이 말씀을 액자에 넣고 집에 걸어두고 있는 걸 보면 가장 큰 계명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연중에 비신자에게까지 계명을 지키게 하시는 하느님의 오묘한 섭리가 놀랍기만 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숨을 불어넣으시어 오늘의 나를 있게 하신 분을 흠숭하며 내 영혼을 구하는 길에 나서야겠습니다. 하느님을 뜨겁게 사랑합시다. 둘째, 미사 성제와 성사 생활에 충실합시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사는 사제 혼자 드리고 평신도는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전례헌장 사십칠 항에서 미사는 자비의 성사이고 일치의 표징이고 사랑의 끈이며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받아 모시어 마음을 은총으로 가득 채우고 우리가 미래 영광의 보증을 받는 파스카 잔치라고 가르칩니다. 가톨릭 교리서 천삼백이십사 항에는 성찬례가 그리스도교 생활 전체의 원천이며 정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미사 전례에 우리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전례 봉사자가 부족하여 미사 때마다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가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복사단, 해설단, 독서, 뭐 저만 해도 한 몇 가지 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는 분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분들 덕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편안하게 하느님을 찬양하며 미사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주 힘듭니다. 봉사자들은 재주가 많아서일까요? 아닙니다.
각자 무치 들어보셨나요? 뿔이 있는 놈은 이가 없다는 말입니다. 뿔이 있는 사슴은 송곳니가 없어서 물지를 못하고 송곳니가 있는 호랑이는 뿔이 없어서 들이받지를 못합니다. 속뜻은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재주를 갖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한 사람이 모든 것을 잘할 수도 없고 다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도 저마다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자신만 모릅니다. 세례성사 때 성령께서 다 주셨습니다. 근데 모르는 건지 애써 외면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오늘 평신도주일을 맞이해서 저마다의 능력을 보일 때입니다. 독서, 해설, 복사, 운전, 기도 여러 가지 중에 하나만 보여주십시오. 하나만. 여러 개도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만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석인성시, 오늘 한자 공부 많이 하죠. 예, 석인성시, 아까울 석, 아끼린, 이룰 성, 똥시자입니다. 예. 뭐 대충 짐작하시겠지만 아까워서 아끼면 똥됩니다. 예, 그 말입니다. 예. 쓰지 않아도 똥됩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능력을 똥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우리 성당에 많은 신심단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미사 때 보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앉아 계세요. 다시 말해서 미사 보는 분들은 많고 참례하는 분들은 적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참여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아직까지도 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인 칠십 년대 이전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형이 고등학교 다닐 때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제가 아니고. 상대가 이제 비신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뭐 핸드폰도 없고 하던 시대니까 연락을 하려면 집으로 전화를 해야 되죠. 마침 이제 형이 성당에 갔어요. 근데 전화가 왔습니다. 여자친구에게. 우리 여동생이 전화를 받았죠. 아, 전화기 넘어서 이제 어, 누구누구 집에 있어요. 우리 여동생이 오빠 지금 미사 보러 갔는데요. 그러니까 이 여자친구와 미사가 누구예요? 미사 참 예쁜 이름이죠. 예. <laughs> 우리도 그 예쁜 미사 보러 지금 성당에 오셨는데 미사 보러 오시면 안 됩니다. 예. 참례하러 오셔야 됩니다. 예. 미사 보러 가는 신자가 아닌 참례하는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 나라에 가겠다는 마음으로 성당에 온다면 실천을 해야 합니다. 참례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독서단, 해설단, 복사단, 레지오, 위령회, 빈첸시오회, 성소후원회, 성모회, 요셉회, 안나회, 대건회, 헌화회, 봉헌단, 제대회, 교사회, 차량봉사단, 구역모임 많죠. 이 중에 하나만 가입하십시오. 하나만, 두 개도 아닙니다. 하나만 하십시오. 일단 들어오시면 다 가르쳐 드립니다. 잘하지 못해도 됩니다. 하다 보면 잘해집니다. 우리의 신앙은 꾸준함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을 바로 하는 방법입니다. 네. 과공비례. 이 말은 맹자에 나오는 말입니다. 맹자 이루장 편에 나오는데요. 뭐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맹자에 나온다고 아시면 됩니다. 예. 지나친 겸손은 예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저는 능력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잘 몰라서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을 통해서 해주십니다. 믿기만 하십시오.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시다. 아치볼드 조셉 크로닌이라는 사람이 쓴 천국의 열쇠라는 책에 등장하는 중국 부자는 가톨릭에 입교를 하게 되는데 그 계기가 참 흥미롭습니다. 그는 주인공인 치섬 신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고 그 어느 종교라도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다고 하셨지요. 그런데 저는 이제야 당신 종교의 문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이상한 소망을 갖게 된 모양입니다. 종교의 좋고 그름은 거기 몸담은 자의 생활을 보면 제일 잘 알 수 있어요. 당신은 당신의 모범으로 저를 정복했습니다. 당신과 나는 이제 형제입니다. 당신의 주님은 저의 주님이기도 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세례를 받습니다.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이 다른 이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고 하느님 나라로 가는 여정에 동참하게 하는 계기를 마련해 준다면 이보다 더 효과적인 선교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면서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 예수님을 닮아 살고자 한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음 선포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 한자 공부. 이제 끝나간다는 얘기죠. 예. 천화동인. 많이 들어보셨죠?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장동 사건으로 인해서 화천대유, 천화동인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거기 나오는 천화동인 맞습니다. 이 말은 주역에 나오는 말입니다. 강건한 하늘 아래에 밝음인 화가 있고 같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천화동인입니다. 이는 주역 육십사 개 중에 하나인데요. 화는 밝음을 상징하고 진리를 일컫고 태양을 말합니다. 동인은 사람들이 화합하여 협동 일치하는 것을 말하고 단결하는 지혜를 말합니다. 즉 천화동인은 진리와 사람의 뜻이 함께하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도 성경 말씀입니다. 몰랐죠? 다시 말해서 진리이신 하느님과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이 그럼 성경에 어디 나오느냐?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이것도 얼마 전 복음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저는 이들만이 아니라 이들의 말을 듣고 저를 믿는 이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듯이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십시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인 모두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는 우리 성전 밖 현수막에 오 주년 기념 성구로도 적혀 있습니다. 보셨습니까? 네, 보셨죠? 이제 기억나죠? 네. 교우 여러분, 오늘은 평신도주일을 맞이하여 하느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미사성제와 성사생활에 충실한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내 안에 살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하느님 나라를 향해 쉼없이 나아가는 하느님의 자녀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의 인도로 복음의 빛과 교회 정신에 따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평신도 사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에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